네, 리튬 폴리머 충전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전기를 연결하고요. 부팅이 되시고, 지금 리튬 폴리머 충전할 거는 이제 삼 셀 십일 점 일 볼트 삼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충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튬 폴리머로 충전을 하기 전에 먼저 충전기 세팅을 해야 되겠죠. 여기 타입 버튼을 누르셔서 이 부분이 엘아이피오로 변경을 해줍니다. 엘아이피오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하면 됩니다. 삼천 밀리암페어이기 때문에 리튬 폴리머는 기본적으로 안정상 일 씨라는, 그러니까 밀리암페어를 그대로 암페어로 환산을 했을 때 동일한 용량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설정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요 수소에서는 암페어만 충전을 이제 할 때 변경을 했었지만 이 voltage 부분까지 변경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처음에 오 점 영 암페어 요거를 이제 삼천 밀리암, 삼천 밀리암페어니까 삼 암페어로 변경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오토 부분, 요 부분을 건드리시게 되면 이제 삼 점 칠, 칠 점 사, 십일 점 일, 십사 점 팔 해서 이렇게 쭉쭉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얘는 십일 점 일 볼트 삼 셀이니까 십일 점 일 볼트로 변경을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 셀 세팅이 완료가 됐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요 가운데 버튼을 누르시면은 밸런스 부분이랑 fast charge랑 스토리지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은 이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차지는 말 그대로 충전을 그냥 단순하게 충전을 시킨다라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밸런스라는 거는 이 삼 셀 배터리에 이제 각각 셀 전압이 돼 있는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요 편, 셀당 이제 바-, voltage 편차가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그 밸런스만 딱 잡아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세팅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요 배터리를 하신다 그러면은 삼 암페어에 십일 점 일 볼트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fast charge는 일단 요번, 요번에 충전하는 것보다 좀 더 빠르게 충전을 하기 위한 부분인데, 이건 배터리 수명이 단축되는 부분이니까 솔직히 이제 일반 분들한테는 이제 권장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리튬 폴리머 스토리지 모드라는 거는요, 이 리튬 폴리머는 이제 너무 전압이 이제 낮거나 내지는 과충전이 되거나 했을 때 배터리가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오랫동안 이 배터리 사용을 안 할 경우에는 자연 방전이라는 게 됩니다. 그 자연 방전 부분을 어느 정도 이제 안 시키고 그 다음에 유지를 할 수 있는 모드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 배터리를. 그걸 할 때는 스토리지 모드라는 거를 해서 이 배터리를 세팅을 해주시면 이 배터리가 장시간 보관을 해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과방전이 되거나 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그 voltage를 맞춰주는 부분입니다. 네, 지금은 일단 충전 부분이니까 뭐 세팅은 다 똑같습니다. 리튬 폴리머 차지 부분으로 돌아와서 이제 충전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소 같은 경우에는 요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충전 케이블만 이렇게 꼽죠. 이렇게 꼽게 되는데 이 상태로 충전을 누르면 충전이 됩니다. 충전을 누르면 이렇게 충전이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충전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 요, 요 놈, 요 조그만 셀 밸런스 커넥터가 이 배터리의 셀 전압 편차를 잡아주는 커넥터인데 요게 빠져있기 때문에 배, 배터리가 과충전이 될 수 있는 여지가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과충전이 되면은 얘가 일 차적으로는 배가 부르고 배가 부르고 나면 가스 냄새가 나며 갑자기 화재로 발생을 할 수 있거나 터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 요 셀 밸런스 커넥터를 꼭 꼽아야 됩니다. 지금도 꼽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이제 수소 배터리 충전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때 오픈기에서 설명을 드렸던 요 셀 밸런스 커넥터 부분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분할이 어느 정도 돼 있죠. 셀 밸런스 커넥터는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제 보드에서 쪼로록 일자로 돼 있는 애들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세 핀짜리, 네 핀짜리, 다섯 핀짜리 해서 쭉쭉 올라가는데, 이게 세 핀짜리가 이제 이 셀용, 그 다음에 네 핀짜리가 삼 셀용입니다. 여기 배터리 보시면은 지금 현재 네 핀이죠. 네 핀을 여기다 꼽아 주십니다. 이렇게 꼽아 주시면 이제 배터리 충전 연결은 완벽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백 퍼센트 이제 배가 부르거나 하면서 화재가 발생하는 부분을 확실하게 잡아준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보험을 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최고로 안전한 상태의 충전 방식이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간혹 보면 요거 충전할 때 요거 빼, 빼고 깜빡하고 충전을 해버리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요거 꼭 이제 잊지 마시고 꼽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꼽아 주시고 스타트 버튼을 한번 누르면 수소 모드랑은 다르게 여기서 한 번 더 물어봅니다. 한 번 더 물어보는데 현재 세, 세팅과 연결되어 있는 셀이 서로 삼 셀이 맞는지 확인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맞으면은 엔터, 틀리면은 스탑을 누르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맞으니까 엔터를 눌러주시면 충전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리튬 폴리머 삼 셀 충전으로 삼 암페어, 현재 배터리 voltage 충전 시간, 그 다음에 들어가는 현재 밀리암페어인데요. 리튬 폴리머 부분은 이제 수소랑은 다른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수소는 천오백 밀리암페어 충전을 하게 된다. 배터리를 그걸 충전한다 그러면 여기가 천오백 밀리암페어가 충전이 됩니다. 실질적으로요. 근데 리튬 폴리머는 절대로 천오백 밀리리터다 그러면 천오백 밀리리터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천오백 밀리리터의 삼분의 일 정도 또는 이제 절반 정도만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 이유는 리튬 폴리머는 과방전을 시키게 되면은 완전하게 배터리가 죽어버리고 사용을 못하는, 버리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과방전이 되지 않는 상태로 항상 잔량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전 밀리암페어랑은 다르게 들어가는 거는 이제 적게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충전이 다 끝나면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셀 밸런싱을 다 잡고 나서 완료가 됩니다. 완료가 되면 이제 완료됐다는 알람이 울리겠죠. 알람이 울리는데 많은 분들이 알람 울리자마자 배터리 커넥터들을 다 분리를 하십니다. 분리를 하지 마시고 자세히 보시면은 요 암페어 충전하는 암페어 부분이 영 점 일 암페어로 정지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가능한 한 삼십 분 정도라도 더 냅둬 주게 되면 이제 배터리의 셀 밸런스를 더 잘 잡아하고 미세하게까지 잡아서 배터리의 수명 연장이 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부분들은 크게 중요치는 않지만 지금 제가 이 부분에서 말씀드리는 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충전기에서 여기 voltage 부분으로 충전이 얼마큼 됐는지를 또 확인이 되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리튬 폴리머는 일 셀당 삼 점 칠 볼트인데 충전이 완료되면은 사 점 이 볼트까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셀을 충전을 한다 그랬으면은 칠 점 사 볼트가 배터리의 voltage지만 충전이 완료되는 voltage는 팔 점 사 볼트가 됩니다. 팔 점 사 볼트가 되기 때문에 팔 점 사 볼트에 가깝게 오게 되면은 아, 충전이 곧 있으면 끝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제 편하시겠죠? 제 이제 리튬 폴리머 충전 방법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